집으로 돌아가는 길.
어, 잠깐만요.
아주 짧은 산책. 삼십 분의 산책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안 돼.
거길 왜 가려고 그러는데 너?
안 돼.
아니야, 거기
안 돼.
여 그 건물 아니야. <laughs> 네가 여기 근로복지공단을 왜 들어가 네가? 어? 얘 웃기다. 근로복지공단에 들어가려고 그러네.
아니, 민들레, 민들레.
일하려고 랑이? 이 편한.
아, 이게 후문인가 보네.
어?
이게 후문인가 보네?
응. 초등학교.
처음 알았어. 응.
아, 여기 몇 년을 살았는데 <laughs> 처음 알았어.
아니, 기숙사 있을 때 후문으로 다닌 거 말고는 후문으로 다녀본 적이 없어.
응. 대학생 때.
초등학교 때는 후문이 없었고,
음,
중학교 때는 또 동문으로 다녔고, 후문이 없었, 후문이 없었어. 고등학교 때, 그때 후문, 후문이지.
그랬구만요. 지가 알아서 집을 찾아간다.
시소, 시소, 시소. 시소는?
시소?
응.
왜? 그게 왜?
씨, 보다, 소, 봤다.
아니야, 그거랑 상관없어.
아니야?
아예 시소는 아예 시소야.
야, 글로 엄마 못 가, 일로 와. 너 이런 거 근데 엄마 안 받았네, 여기.
음, 그러네.
바로 옆에 되는 거 아니야?
모르지요.
시소, 시소. 어디로 갈 거야?
빨리 가.
일로? Good choice. Good choice. 응.